이렇게 업혀야 되겠어. 아빠 힘들게?
어.
힘들어.
안녕하세요, 레오 아빠입니다. 주변에 그런 사람 없으세요? 코로나 단계적 일상회복한다고 해외 나갔다 오미크론 터져서 자가격리 때문에 급하게 귀국했다거나 휴양지 신혼여행 예약했는데 취소한 지인들 제 주변엔 꽤 있습니다. 진짜 해외여행 가고 싶긴 합니다. 제주여행은 금값이 되었고 국내 유명 관광지를 찾는 사람들의 수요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서론이 좀 길었지만 이번 영상은 거제도에서 유명한 관광지 두 곳 다녀온 이야기입니다. 먼저 외도입니다. 외도를 가기 위해선 선착장에서 배를 타고 들어가야 하는데요. 여러 선택지가 있었지만 바람의 언덕에서 출발하는 도장포 외도 유람선을 선택했습니다. 원래는 외도 들어가지 않고 해금강, 한려수도만 유람선 타고 돌아보려 했으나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주어진 선택지는 무조건 입장료를 내고 외도 보타니아 관광을 해야 합니다. 좀 불합리한 생각이 들긴 하지만 별 수 없습니다. 한 푼이라도 싸게 가겠다고 전날 네이버에서 예약했습니다.
네이버 통해서 저희 예약했거든요.
외도 입장료 이만 칠천 원 결제해 주시면 됩니다.
외도 입장료 여기서 결제하면 되나요? 언제부터 탈 수 있어요?
오 분 전에 여기 앞에 대기하시면 됩니다.
네.
선착하실 때 이거 내시고요.
아니, 세 명께 이렇게 있어요?
네.
거제도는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큰 섬. 숙소인 한화 벨버디어에서 바람의 언덕까지는 한 시간 남짓 걸립니다. 배시간 고려해 좀 일찍 도착해서 커피 한잔하고 가기로 했습니다. 살짝 상업적으로 오염됐다고 해야 되나? 스타벅스부터 투썸플레이스까지 프랜차이즈 커피숍이 꽤 있어 선착장에서 가까운 투썸에서 아 한잔 했습니다.
작은 물고기.
큰 물고기는 깊은 데서 살 거예요, 아마.
십사 시 이십 분 출발하는 유람선, 코시국 평일 사람 없으리라 예상했는데 다들 어디서 나타났는지 출발 시간이 되자 꽤나 긴 줄이 이어지네요. 다섯 살 꼬마 인생 배는 처음이라 레오는 오늘 여행에 대한 기대가 누구보다 큽니다. 유람선은 바람의 언덕을 출발해 신선대, 한려수도 해금강, 선상관광을 약 오십 분 정도 한 후 외도 보타니아에 내려 두 시간 정도 관광하는 코스입니다. 총 소요 시간은 세 시간 정도 생각하면 되고, 당연한 이야기지만 파도 또는 심한 안개로 인해 출항 전후 관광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배가 출항하면 곧 밖에 나가서 구경하라는 안내방송이 나오는데요. 이제 남해 유람 한번 해봅시다.
왼편을 봐라 어디를 봐라 뭐라 뭐라 설명을 해주는데 귀에 잘 들어오진 않습니다. 그저 눈치로 여기가 대한민국 명승 제이 호 한려해상 국립공원에 속해 있는 해금강이 여기구나 합니다. 해금강 어원은 그 모습이 마치 바다의 금강산과 같다고 해서 붙은 이름이며 한국의 해안에서 쉽게 찾아보기 힘든 웅장한 경관으로 유명 관광지라는데 새우깡을 갈매기 줄까 먹을까 고민하는 레오가 이곳을 기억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오늘의 목적지 외도에 도착했습니다. 나무위키가 소개하는 외도는 섬 전체가 외도 보타니아라는 정원과 수목원으로 가꾸어져 있다. 비교적 따뜻한 기후에 위치해 있어 아름다운 온대, 난대 식물들이 자라고 있다 합니다. 해금강 관광을 하려면 좋든 싫든 사유지인 외도 보타니아 입장료를 내고 관람을 해야 한다는 점이 아주 불만인데 이왕 왔으니 샅샅이 구경해 보겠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보타니아의 뜻은 식물을 뜻하는 botany, 낙원을 뜻하는 유토피아, 식물의 <laughs> 낙원이라는 의미입니다. 레오와 외도 관광하며 가장 크게 느낀 점을 먼저 말씀드리면 유모차 절대 끌고 가지 마세요. 외도 지형은 오르막의 연속인데 유모차를 끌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앞에 보고 씩씩히 걸어. 우리 아들은 대단해. 너 여기 업혀야 되겠어? 아빠 힘들게?
아.
힘들어. 여기가 끝인가? 여긴 뭐야?
성인도 헥헥거리며 올라야 하는 외도 오르막을 레오 들쳐업고 오르느라 제대로 못 봤지만 날씨 좋은 날 외도 풍경 예쁘긴 합니다. 지중해풍 건축물과 사계절 꽃이 피는 꽃동산 정원, 푸른 바다를 배경으로 세워진 비너스상 등 여기가 우리나라가 맞나 싶을 정도로 이국적인 정취가 가득한 곳입니다. 입장료 내고 반강제로 구경해야 함이 여전히 마음에 들지 않지만 왜 이곳을 남해의 파라다이스라 일컫는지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이게 선인장이구나. 별로 안 신기한데.
평지가 아닌 오르막길을 이십 킬로미터 가까운 애를 업고 올라감이 힘들 뿐이지 섬 자체가 크지 않고 정해진 배 시간이 있기에 쉬엄쉬엄 이것저것 둘러볼 수 있고요.
외도는 아직 레오 나이 또래가 오긴 좀 힘든 곳 같아. 유모차는 길이 이래서 도저히 못 들어오고 애들은 백 퍼센트 부모가 번갈아 가면서 업고 있는데, 와, 이건 진짜 극기훈련이네.
어디 놀러 갔다 와서 누가 거기 어땠냐 물었을 때 한 번은 갈만하다고 하면 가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애매한 답이라 이 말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아이러니하게 외도는 저에게 한 번은 올만한 곳입니다. 외도는 여기까지.
거제 관광 두 번째, 모노레일 타러 왔습니다. 시내 중심에 있는 포로수용소 유적공원에서 계룡산을 올라가는 모노레일입니다. 동절기는 아홉 시에서 십육 시까지 운영하고 입장료는 왕복 성인 만 이천 원, 어린이는 팔천 원입니다. 진짜 진짜 옛날 삶의 모습을 재현해놓은 평화파크 쪽을 지나면 모노레일 승강장과 작은 놀이공원이 나옵니다. 처음엔 아무 생각 없이 올라갈 때만 모노레일 타고 내려올 때는 걸어올까 생각했는데 별로 좋은 생각이 아니란 걸 금세 알게 됩니다. 이유는 모노레일을 잠깐 타는 게 아니라 계룡산 올라가는 데만 삼십 분, 내려오는 데는 이십 분이 소요됩니다. 관광형 모노레일로는 국내 최장 길이라는데 이 길을 레오랑 걸어올 생각을 하다니 아찔합니다. 어쨌든 예약한 탑승 시간이 되었으니 모노레일 한번 타봅시다. 평일이라 오랜 시간 대기는 없지만 시국이 시국인 만큼 소독 완료 후 가족 단위로 태우고 운영하기에 줄이 쑥쑥 빠지지도 않습니다.
차 안에 들어가서 안, 안전띠 해야 된다.
모노레일은 거제 중심지에 위치한 계룡산을 가로질러 올라가는 코스인데요. 해발 오백육십육 미터 산세에 꽤나 경사가 높은 곳도 있어 은근 스릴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레오야, 여기는 경사도 삼십칠 도래. 엄청 가파른 길이야. 눈 떠. 괜찮아. 야, 근데 진짜 가파르긴 가파르다.
초록초록한 숲속을 의자에 등대고 좀 편하게 등산하는 기분에 힐링이 됩니다. 오르는 중간중간 볼거리도 조금 있어 꽤나 긴 시간을 타야 하지만 생각보다는 빠르게 정상에 도착하는 느낌입니다. 계룡산 상부 승하차장에는 대략 삼십 분의 시간이 주어지는데 모노레일 종료 시점이 아니라면 이 시간 크게 의미 있지 않습니다. 어차피 번호표 뽑고 대기했다 내려가야 됩니다. 승하차장과 연결되어 있는 이 층에서는 거제 시내를 내려다볼 수 있는데 솔직히 이건 아무 감흥 없습니다. 계룡산 정상 전망대까지 걸어오는 코스가 메인 코스고요. 정상까지는 약 삼백삼십 미터고 약 십 분 정도 계단을 올라가야 합니다.
이백 미터인데 정상까지 팔 분? 가는 데까지만 가봐.
뛰라는 것도 아니고 삼십 분 안에 올라가서 사진 찍고 오는 것도 아니고 참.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드디어 다 왔다.
정상은 거제의 전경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매력적인 장소임에 틀림없습니다. 또 자뻑 같지만 전국에서 가장 전망이 아름다운 거제 관광 모노레일이라 써있는 회전하는 휴대폰 거치대가 있어 흔들리지 않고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한쪽으론 거제 시내를 내려다보고 반대편으론 푸른 다도해 바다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거제 대표적 관광지 두 곳을 마무리하면 어떻게 다섯 살 꼬마랑 오백육십육 미터 산에 오르고 누구나 입장료만 지불하면 나름 첨단 기기인 무인 모노레일을 타고 날씨 좋은 날 배 타고 외도 정상을 찍겠냐마는 개인적으론 외도 보타니아나 모노레일은 한번 경험했으니 재방문 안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끝.